빠이.
빠잉.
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
헐, 벌써? 어, 그래.
나 우리 집에 남자 오는 건 처음인데. <laughs>
나도 여자 집은 처음이야.
아, 실례하시는데.
어, 고마워.
잠깐만.
응.
나 손 씻고 올게. 아, 자기는 안방 화장실 가서 손 씻으면 돼.
어, 알았어. 나이스, 나이스.
자기야, 멀었어?
아니야, 이제 나가.
짠! 완전 맛있겠지?
어? 어, 맛있겠다.
진짜 대박이지?
아, 진짜 대박이다.
빨리 먹어, 식겠다.
근데 자기는 안 먹어?
어, 나는 괜찮아. 자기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
아, 알았어.
아, 맞다. 자기야. 이거 먹고 뭐 해야 되는지 알아?
그래, 이거지, 이거지. 뭐 해야 되는데?
밥 말아 먹어야 돼. 장난 아니야. 국물 난리나 미쳤어. 빨리 먹어봐.
와, 진짜 미치겠다.
어.
오, 너무 맛있겠는데?
어. 그치?
어.
<laughs> 아, 맞다.
<laughs>
자기야. 이거 먹고 할 일 남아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Come on, come on. 뭔데?
설거지! 농담, 농담. 설거지 아니고 전등 좀 갈아주고 와라. 어저께 전등 고장난 거야.
그럼, 내가 갈아줘야지.
아, 고마워.
어.
자기야, 진짜 고마워.
어, 근데 불 켜면 안 돼?
어, 이게 킨 건가? 끈 건가?
어!
어.
아, 불 켜지 말라.
알았어, 미안해. 아, 빨리 해.